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가성비 좋은 중형 세단을 준비해 봤는데요. 현대나 기아 자동차의 동급 모델보다 사오백만 원 정도 저렴한 르노 삼성의 SM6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십구 년 팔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르노 삼성의 SM6 이 점 영 GDE LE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주행에는 지장이 없지만 뒤쪽 외판 교환이 두 곳 있는 유사고 차량이지만 렌트카 용도 이력 없는 개인 자가용 차량에 가성비 좋은 최저가의 가격, 그리고 풍부한 옵션 구성과 육만 킬로미터대의 짧은 주행거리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급 모델인 쏘나타나 케이 파이브 모델 대비해서 삼분의 이 가격으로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메리트까지도 겸비한 차량인데요. 차량 특징 설명해드리면 깔끔한 블랙바디 색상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르노 삼성 자동차 중 가장 중요한 옵션인 S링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팔 점 칠 인치 S링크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운전석 메모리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ambient light와 핸들 열선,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와 칠 인치 슈퍼비전 계기판, 보스 사운드 스피커와 디아이에스 하이패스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과 speed limiter, 십팔 인치 투톤 휠과 전자 파킹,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등 풍부한 옵션 구성과 저렴한 가격대, 그리고 짧은 주행거리와 잘 관리된 차량 컨디션까지 메리트로 넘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십팔 인치 투톤 휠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모습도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 뒤쪽 휠도 주차 스크래치가 아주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문콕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앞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 난 곳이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 아래쪽에는 보스 사운드 스피커 로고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앞좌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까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된 모습이고요. 뒷좌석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감 살짝 있지만 오염, 터짐, 숨이 죽거나 꺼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도 해드립니다. 육만 칠천삼백십육 킬로미터, 육만 칠천삼백십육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반대쪽에는 블루투스 통화 버튼, 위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채널 블랙박스, 가운데에는 팔 점 칠 인치 S링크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차량 내부에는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Ambient light는 색깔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S링크로 운전석 메모리 시트가 조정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내부에는 마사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아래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양쪽 열선 시트, 에코 모드과 오토 스탑 버튼이 있고요. 밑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기어 노브 아래에는 디아이에스와 전자 파킹, speed limiter 버튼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천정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작동해 보겠습니다. 네, 선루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네, 닫히는 것도 부드럽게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정 내장재 모습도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난 곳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구 년식 르노 삼성의 SM6 이 점 영 GDE LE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가성비로 운행하는 메리트 넘치는 SM6 차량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깔끔한 블랙바디 색상의 파노라마 선루프와 S링크 패키지, 팔 점 칠 인치 S링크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운전석 전동 메모리 마사지 시트와 전좌석 열선 시트, ambient light와 핸들 열선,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칠 인치 전자계기판과 보스 사운드 스피커, 디아이에스와 하이패스 시스템, 크루즈 컨트롤과 speed limiter, 십팔 인치 투톤 휠과 전자 파킹, 스마트키 버튼 시동 등 잘 관리된 차량 컨디션과 풍부한 옵션, 짧은 주행거리와 최저가의 가격까지 메리트 넘치는 SM6 이 점 영 GDE LE 차량의 가격은 천구십만 원, 천구십만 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훈희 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